분위기가. 자, 보세요. 일단 스파이더니까 무조건 양손은 컨트롤 잡고 있어야 돼. 이거 놓으면 안 됩니다. 마지막 sweep 다 하고 올라갈 때까지 요건 놓으면 안 돼. 끝까지 잡고 있기 일단. 오케이? 이 두 손은 하나. 첫 번째 거 보세요. 여기에 이렇게 이렇게 걸어서 무릎을 당기는 거라. 당겨서 오는 만큼 오면 돼. 상대방. 근데 여기서 보세요. 아직까지 중심이 상대방 뒤에 있습니다. 여기서는 안 뒤집어져. 내 쪽으로 오게 만들어야 돼. 이 다리는 내가 역할 다 했어. 이 다리로 해야 돼. 더 오게 만들어야 돼. 중심이 좀 왔죠, 어느 정도. 그럼 그대로 보세요. 이쪽 다리 슬라이드 딱 되는 거라. 상대방 허벅지 위쪽에 골반을 딱 대는 거라. 이렇게 대고 보세요. 이렇게 하면 들려. 이렇게 하면 들려버렸죠. 들려서 옆으로 이렇게 굴리는 거라. 옆으로 굴리고 일어나면 돼. 그러니까 이 손 봐봐. 계속 잡고 있으니까 내가 컨트롤하니까 할 수 있는 거라. 다시 자, 발바닥 허벅지 위에 이렇게 허벅지 위쪽 골반 쪽에 걸어서 당길 수 있는 만큼 당기는 거야. 당겨서 한 번 더 도와주는 거야. 여기서 도와주고 나면 다리 그냥 이렇게 빵 옆으로 소리 소리 이렇게. 예. 괜찮지? 자, 두 번째는 보세요. 똑같습니다. 뒤로 더 빼세요. 더 빼봐. 안 걸려. 여러분들 안 걸려? 그럼 잡고 당기는 거야. 최대한 많이 당겨서 보세요. 팔꿈치, 내 팔꿈치를 발목 쪽에 걸고 이것도 보세요. 무릎으로 상대방 쪽 뒤통수를 막아야 돼. 막은 상태에서 거는 거라. 오케이? 걸고 보세요. 한 번 더 당겨. 또 마찬가지로 더 오게 당기고 그냥 이렇게 되는 거라. 발에. 그래서 이 손 보세요. 끝까지 이렇게 붙이고 있는 거라. 들면 들려. 이렇게 들려버렸죠? 뒤로 구르는 거야. 이렇게. 상대방. 오케이? 다시. 상대방 다리가 안 걸립니다. 그럼 자꾸 당기는 거야. 이쪽으로 당겨서 내가 붙어. 하나. 한 번 더, 한 번 더. 하나. 뒤로 한 번. 됐습니다. 오케이? 자, 해볼게요. 하나, 둘, 셋. 반갑습니다. 또지코리아 박준영 관장입니다.
김건호입니다.
자, 오늘은 파트너가 서 있을 때의 스파이더 가드에서 제가 벌룬 sweep이라고 하는데 오버헤드스윕, 제 머리 뒤로 옆으로 상대방을 뒤집는 sweep을 배워보겠습니다. 자, 상대방이 서 있고 제가 스파이더 가드에서 한쪽 발바닥은 상대방 골반, 한쪽 발바닥은 상대방 알통, 이 이두를 이렇게 압박하고 있습니다. 양손으로 상대방 소매를 잡은 상태에서 상대방이 엉덩이를 뒤로 빼고 중심을 조금만 더 뒤로 가보세요. 완전히 딱 빼고 뒤로 딱 가 있습니다. 제가 상대방을 당겨야 되는데 상대방이 딱 뒤로 가 있어. 자, 이때 보세요. 제 오른쪽 다리로 상대방 무릎 뒤에 오금에 이렇게 딱 발등을 겁니다. 걸고 가만히 계세요. 제 무릎을 제 가슴 쪽으로 당기시면 됩니다. 이렇게 이렇게 당기면 상대방 다리가 제 쪽으로 이렇게 옵니다. 이렇게 이렇게. 자, 오고 나서 이쪽 발바닥을 이렇게 제 쪽으로 더 오게 상대방 중심 오게 만듭니다. 자, 이 상태에서 오른쪽 발바닥을 그대로 돌리셔서 상대방 허벅지 위에 골반 쪽에 이렇게 딱 됩니다.
양쪽 손을 당기시면서 이렇게 들면 들려버립니다, 상대방이. 자, 이 상태에서 보세요. 든 상태에서 상대방을 제가 이렇게 돌릴 겁니다. 이렇게 돌릴 겁니다. 손. 자, 돌리셔서 그냥 sweep을 하는 겁니다. 오케이. 다시 보세요. 자, 스파이더 가드에서 상대방이 뒤로 가 있습니다. 뒤로 가 있을 때 이게 발바닥으로 상대방 오금 쪽에 걸어서 제 무릎을 가슴 쪽으로 당긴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상대방 다리가 제 엉덩이까지 보면 됩니다. 자, 이 상태에서 한 번 더, 한 번 더 상대방 중심이 저쪽으로 오게 딱 팔을 이렇게 제 머리 쪽으로 당기는 겁니다. 발바닥을 그대로 떨구셔서 상대방 허벅지 위에 골반 쪽에 건 상태에서 그대로 들면 들립니다. 이 상태에서 돌리셔서 상대방 그대로 제가 압박까지 여기 다시. 자, 스파이더에서 하나 당기시고 다리를 한 번 더 당겨서 걸고 들어서 돌리시면서 크게 돌아갑니다, 상대방이. 오케이. 자, 같은 패턴입니다. 이번엔 똑같이 허벅지 위에, 이두 위에. 자, 오른 상태에서 이번 조금 더 가까이 보세요, 엉덩이. 자, 이번엔 보세요. 발을 바닥에 떨군 상태에서 상대방 두 다리 사이에 제 발을 떨군 상태에서 보세요. 마찬가지로 상대방 팔을 저쪽으로 오게 만듭니다. 자, 여기서 제 팔꿈치로 상대방 발목을 막습니다. 이렇게 안 막으면 상대방이 다리를 뒤로 다시 빼서 도망갈 수가 있습니다. 쭉 팔꿈치로 막은 상태에서 보세요. 제 오른쪽 다리를 돌리셔서 상대방 허벅지 쪽에 놓으셔서 무릎으로 상대방 다리를 압박합니다. 이렇게. 자, 여기서 한 번 더 상대방을 당긴 상태에서 제 발바닥으로 상대방 똑같이 배꼽 쪽에, 벨트 쪽에 딱 오시면 됩니다. 양쪽 손을 당기시면 들려버립니다, 상대방이. 자, 그 상태에서 overhead sweep, balloon sweep으로 뒤집을 수가 있습니다. 다시. 자, 양쪽 두 다리 사이로 다리를 짚으셔서 저쪽으로 오게 만듭니다. 팔꿈치로 상대방 발목을 잡고 다리를 돌리셔서 걸고, 이때 무릎으로 상대방 다리를 압박해야 됩니다. 이렇게 압박, 압박. 한 번 더 당기셔서 발바닥으로 상대방 벨트, 양손을 보세요. 붙인 상태에서 들어버리는 겁니다. 들어서 그대로 뒤집어서 sweep. 오케이. 자, 한 번만 더. 하나, 빵, 압박. 한 번 더 잡아서 그대로 sweep mount까지. 오케이. 자, 오늘은 스파이더 가드에서 한쪽 발바닥은 골반, 상대방 이두를 컨트롤한 상태에서 상대방 무릎 뒤에 제가 다리를 걸어서 당기셔서 sweep, 그리고 상대방 두 다리 사이에 제 다리를 짚어서 상대방을 오게 만들어서 sweep, balloon sweep이라고 합니다. 근데 뭐 자주 쓰이는 용어로는 overhead sweep이라고도 많이 부릅니다. 자, 차렷 경례. 감사합니다. 보스.